류시원 빌딩이야. 너 건, 너 거야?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거를 그리고 저 나이도요. 제가 여기서 오늘 처음 밝힐게요.
응.
지금 사실 제가 정식으로 밝힌 적이 없어요.
응.
제가 여기서 처음 공개해요. 정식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사람들 아직도 몰라요.
아내분이
눈물이 <laughs> 이렇게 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나요. 아, 너무 팬들한테 너무 감동해서.
왜 오늘 이렇게 난리를 피는지 모르겠어.
아, 네, 제가. 네.
오늘 아시아 프린스 류시원님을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근데 다들 우리 쭈니 여러분, 아시아 프린스 우리 시원님 너무 멋있게 나이 들지 않나요? 참 멋있게 나이 들어간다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이 몇몇 없어.
아, 형도 그래요.
그 얘기를 듣고 싶어서 내가 좀 이렇게 길게 했는데 고맙다.
형, 아, 맞아요. 형은 이제 이목구비가 워낙에 형만의 딱 그게 있어서 요즘도 방송에 보는데 형은 보면 항상 똑같은.
어, 어. 그래?
예. 내가 진짜 좋아하는 배우 중에 하나가 제일 1등이거든요.
너 진짜 많이 닮았어.
조지 클루니 같이 늙고 싶어요, 저는. 아직도 조지 클루니 보면서 너무 멋있잖아요.
어, 멋있지.
최고의 섹시가인데.
그냥 나는 류시원을 너무 좋아하니까 류시원 쭉 이렇게 보다가 그 작년에 공연하기 전에 이렇게 준비하는데 이렇게 촥 나이 들으면서 더 멋있어지고, 우리 인턴이라는 영화 보면 로버트 드니로가 대사에 그런 말 하잖아.
네.
너네들이 정말 많이 공부하고 많은 걸 가지고 있지만 돈으로 살 수 없는 걸 내가 가지고 있다고. 여주인공이 질문하잖아. 그게 뭐냐고. 경험이라고. 우린 또 좋은 경험들이 많잖아.
아, 그쵸.
다 비웃는데 여기 <laughs> 젊은 사람들이.
아, 네네네.
우리 정신없쇼의 구독자분들을 쭈니분들이라고 하는데 인사 좀 부탁해요.
아, 네네네. 아, 쭈니분들, 네. 아, 네. 올해 뭐 이런 촬영 자체를 처음, 올해 지금 갑자기 <laughs> 여기 현준이 형 보고 싶어서 왔는데, 아, 일단 우리 쭈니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류시원입니다. 네. 네.
목소리가 너무 달콤해.
아, 올해가 형 데뷔 30년이에요.
진짜?
네.
야, 잘 모셨네, 우리가.
제가 94년 데뷔거든요. 2004년이잖아요.
야, 30년 됐네.
그리고 어디 가면 그 형 보면 좋은 건 이제 나보다 선배라서 거의 다 후배라서 후배거나 한참 미치니까 저는 나이 든 게 싫지 않아요.
그지. 나도 그래.
예, 저는 그냥 그런 거 빨리 받아들이는 편이라서 그랬는데 50대는 조금 힘들긴 했는데 왜냐면 확 틀려.
응.
40대 됐을 때랑
어떤 게 틀려?
20대 때 정말 혈기왕성할 때 3자는 좋아, 좋아.
음, 음,
내가 너무 어려서 뭔가 나를 이렇게 어리게 보는 게 싫었거든요.
그래. 어,
그 이제 3자가 붙으니까 이제는 30대면 어린애는 아니니까 그리고 그러다가 4자가 붙었는데 내 스스로 합리화인지 모르겠는데 남자는 40대부터다.
음, 그래, 뭘 해도 치결이다는 소리 안 듣고. 음, 어, 아,
어쨌든 40대가 남자한테 가장 중요한 시기인 것 같은데 그 시기에 오히려 좀 저는 좀 힘든 시간을 겪었던 것 같고, 40대 후반에서 이제 또 좋은 인연 만나고, 그래서 지금은 뭐 너무 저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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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음,
요즘에 제가 이제 일본 일은 꾸준히, 일본은 올해 또 데뷔 20주년이에요.
야, 어.
20주년이라 일본도 진짜 오래 했더라고요. 말이 20주년이지.
이거 봐봐. 프린스라는 애칭이지 뭐. 프린스, 너와 함께 따라다니는 그 프린스, 아시아 프린스. 근데 그게 이제 나이가 들면서 좀 어색해지지 않아, 프린스?
네.
나는 쿨 가이였어.
네.
시작이 쿨 가이.
아, 그래요?
<laughs> 어,
아니, 근데 워낙에 저는 그 프린스를 제가 지은 게 아니고 한국 팬클럽이 생겼는데 팬클럽 이름을,
그렇지. 어. 아, 그럼 첫 팬클럽 이름이 프린스였어?
예, 제 데뷔 때 팬클럽 이름이 프린스인데, 그래서 왜 프린스냐 그랬더니 이제, 아, 오빠는 뭐 귀티가 나고 약간 뭐 드라마도 그렇고 좀 왕자님 이런 느낌이 있어서 자기는 프린스로 했대.
응. <laughs> 어,
아, 그래서 근데 팬클럽 이름이 프린스다 보니까 자꾸 이제 제가 한류 가니까 뭐 이제 자꾸 뭐 이렇게 뭐 아시아 프린스 이렇게 되고 일본 활동 시작했는데 팬클럽 이름을 지어야 된다 그래서 막 이름이 다 다르면 별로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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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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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럼 코리아 프린스, 재팬 프린스 하는 또 중국에서 팬클럽이 생겨가지고 거긴 또 차이나 프린스 이런 식으로 생긴 거예요.
어, 어, 어. 류시원의 이미지를 따서 무언가 팔고 이러는 거가 생각을 못했을 때 일본에서 류시원 사진이 담긴 쿠션서부터 이미지를 막 팔고 있는 거야. 어느 이렇게 큰 건물에.
아, KPR, 예.
어.
네.
야, 그래서 되게 자랑스럽다. 어,
컵, 뭐 볼펜부터 해가지고 뭐 그냥 뭐 주얼리부터 뭐 다 있는 거죠.
어, 어, 음,
근데 제가 일본에 갔는데 사실 그것도 녹번기에 그 KPR이라고,
음. 아, 그게 소문으로는 류시원 빌딩이야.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거를 아니에요.
너 거야?
제거 아니에요.
아, 너 거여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는 그 제 거, 저는 뭐 그 한 번도 제 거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야, 근데 왜 소문이 그렇게 났어?
근데 이제 그 KPR이 코리아 프린스 류시원의 약자거든요.
응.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의심을 할 수밖에 없지.
제 거 아니에요.
아, 너 거야.
일본에서 활동을 하려면 일본 회사하고 해야 되더라고요.
응. 어, 어,
너무 한국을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저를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제가 뭐 부탁한 것도 아닌데 본인이 이제 약간 건설 부동산을 하시다 보니까 그 녹번개 그 건물이 있었던 거예요.
응, 응,
자기 소유로.
어, 어,
그거를 싹 리뉴얼을 해가지고 다 비워버리고 거기다 KPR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빌딩을 새로 리뉴얼을 한 거죠.
어. 그러니까 다들 류시원 빌딩으로 알 수밖에 없지.
네. 네, 그래서 자꾸 모든 사람들 제가 그거 제 건물이라고 생각하는데 제 건물 아니에요.
어. 내가 집단 가출할 때 제일 먼저 물어봤어. 부러워서. 야, 그 빌딩 잘 있냐? 그랬더니 내 거 아니야, 형 이러더라고.
네. <laughs> 네.
그래서 아이, 거짓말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제 밀랍 인형 만들어가지고 본 떠가지고 그 이제 2층인가 3층에 올라가면 요런 소파에 저랑 똑같이 생긴 밀랍 인형이 여러 구 앉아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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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러면 이제 팬들이 와서 제가 한국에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니까 아, 예.
어, KFC 할아버지처럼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MD 상품들 뭐 티셔츠, 목걸이, 뭐, 예, 뭐 또,
음. 엄청 많잖아. 아직도 일본에서 공연을 하잖아.
네.
그리고 사실 한국인 최초로 일본 빌보드 1위 하지 않았어?
오리콘 차트가 있는데 그게 가장 공신력 있는 일본에서 인정하는 차트예요.
어, 어, 어,
그냥 저는 뭐 아시아 최초로 약간 그 오리콘에서 싱글 차트에서 1등 했죠.
어, 어. 그 제목이 뭐지?
아시아 남자 중 사쿠라요. 네, 벚꽃.
이 노래 진짜 좋아.
네.
어, 노래 진짜
じゃあ皆さん一緒に歌ってください。昔あの春風。
사쿠라가 이제 좀 가장 저의 어떻게 보면 대표곡이죠.
처음이지. 어, 어.
예.
첫 팬미팅 가서 너 울었어, 안 울었어?
예. 안 울었죠.
진짜?
예.
눈물 안 나지? 어, 난 눈물 나던데.
저는 첫 콘서트를 하고 울었어요. 그래서 인생의 첫 콘서트를 한국에서는 한 번도 못 해봤는데 내 인생의 첫 류시원 단독 콘서트를 일본에서 그것도 부도칸에서 10,000명으로 스타트를 한 거예요.
어, 음, 음. 야, 어마.
이 10,000명의 오렌지 펜라이트가 이렇게 있는데 그 노래를 다 같이 따라 부르는 거예요.
어,
근데 제가 눈물이 나가지고 노래를 못했어요.
음. 그럼,
마이크를 하다가 내려버리고 눈물이 <laughs> 이렇게 나는 게 아니고요.
어,
이렇게 나는 거예요. 너무 팬들한테 너무 감동해서 이 사람들이 너무 고마운 거예요.
어, 어,
皆さん全部歌ってください。昔昔。
어. 는 그런 고마움들이 있어.
네.
이렇게 에피소드 같은 거 없어? 뭐 진짜 기억에 남는 찐팬이라든지.
일본의 그 한 어부가 표류가 된 거예요.
어, 음,
물에 빠져가지고 그때 제가 일본에 있었어요, 심지어.
어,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침 뉴스에 그 실종됐던 어부가 뭐 이렇게 판때기 하나 붙잡고 24시간을 바다에 떠 있었어요.
음, 음, 어,
밀려가서 조류에.
음,
근데 24시간 만에 구출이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일본 그 아침 뉴스 틀었는데 모든 뉴스가 그 사람 이제 생존자니까 인터뷰를 하고 하는데 그 밤에 차가운 물속에서 24시간을 어떻게 버텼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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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느낌 오는데?
근데 그분이 그 인터뷰에 자기가 한류 팬인데
음, 어, 노래를 하면서 버틴 거야?
자기가 거기 사쿠라라는 노래를 너무 좋아한다.
어, 어, 어,
24시간 거기서 살아야 되겠다는 그 노래를 계속 부르면서 버텼다고 인터뷰를 해버린 거예요.
어, 음. 야,
그래서 저 그것 때문에 뉴스에 나갔어요.
야, 너 운도 따랐네. 만났어?
다들 그분을 초대했죠, 콘서트에. 그해 콘서트에 제가 다 초대하고 뭐 만나서 사진도 찍고.
야, 음, 어,
근데 그분이 또 어부시잖아.
어,
이만큼 또 해산물을 들고 오신 거야.
아, 야, 어, 음,
고맙다고. 아, 내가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이제 이러고 이제 같이 사진도 찍고 공연 앞자리에 해가지고 같이 공연도 보고 했죠. 네, 초대해서.
야,
네. 그리고 내가 지금 계속 아까 형이랑 나랑 지금 걸리는 게 내가 왔다 갔다 하는 이유가 지금 형 팔 걷었잖아요.
이거? 어, 이건 류시원이지.
이게 제 옛날에 이거 했잖아요. 근데 사실 형 이거 원래부터 형 스타일인 거 내가 알거든.
그렇지. 어, 어, 어.
형도 옛날부터 한 거.
나도 이거 걷었지.
근데 내가 워낙에 걷었다 보니까 이거 하면 그때 그 옛날에는 처음엔 막 정장을 왜 걷냐고 막 사람들 그랬는데 나중에 지금 박성호 형부터 MC 보는 사람도 엄청 걷어요.
응, 류시원이지. 정장에 이거 걷는 거. 어, 응. 많이 걷지. 응, 응, 응.
다 걷어. 근데 형도 이거 걷는 거 내가 알거든.
어, 어.
그래서 지금 이러면서도 제가 아까 잠깐 내렸다가 또 다시 걷는 게 이거 지금 보는 분들이 또 아, 쟤는 여전히 팔 걷는구나. 근데 신현준도 같이 둘이 쟤네는 왜 다 팔을
아니야, 나도 습관처럼 이제 서로 우리 팔로우하고 있는데, 재수 씨랑 진짜 너무 달콤하게, 강아지 이름 뭐지?
네네. 시야.
시아랑 같이 맨날 골프하러 다니고 가족 사진 찍고.
네. 네. 그리고 저 나이도요. 제가 여기서 오늘 처음 밝힐게요.
음,
지금 사실 제가 정식으로 밝힌 적이 없어요.
음,
조심스럽게 다시 좋은 사람을 만나서 하다 보니까 이제 조심스러웠고 이 친구한테 피해가 요만큼이라도 가는 게 싫어서 비공개로 하다 보니까 그랬더니 기사가 잘못 나는 거예요.
음, 음, 어, 음, 음,
뭐 2살 연하에, 뭐 6살 연하에, 뭐 이렇게. 제가 여기서 처음 공개, 공식적으로 얘기하는 건 사람들 아직도 몰라요.
어, 어. 아내분이,
와이프랑 19살 차이 나요. 네.
너무 예뻐. 보기 너무 좋아. 어, 어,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화장실 일 보면서 와이프랑 여보, 어디냐? 막 이러고 막 옆 칸에 형이 있었다. 그걸 다 뜨는 거야.